아침에 최고위원회에서 대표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어, 현안들이, 예, 주요 현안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번 사 일오 총선 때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한 그런 공약들, 그거를 지금 현안이 나오는 대로 저희들이 좀 업데이트해서 계속적으로 앞으로 이제 또 선거가 계속 있으니까 또 투쟁 방향성 등을 잡을 때 써먹도록 정책위에서 같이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특히 어, 지금 미국에서는 국제정치의 판을 흔들 정도의 엄청난 선언을 하고 그 후폭풍이 지금 한반도로 계속 몰아치고 있는데 이 정부와 언론은 그걸 의도적으로 보도를 하지 않고 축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문재인 정권한테 너무나 불리하고 앞으로 남북 문제 이런 것을 다시 틀을 새로 전부 짜야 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문재, 문재인 정권에서 그러한 보도에 대해서 어, 일부러 외면하고 축소하고 무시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게 정상적인 정권이라면 사실은 지금 외교안보 관련 부처들이 심야회의를 통해서 머리를 맞대고 지금 대미 외교라든지 우방 외교, 안보 외교의 틀을 전부 새로 짜야 되는 이럴 정도로 엄청난 지금 후폭풍이 지난번 폼페이오 장관 대중국 공산당 봉쇄 전략 서면 선언과 함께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이렇게 일부 무시하는 것은 바로 우리 국민들을 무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새로운 흐름이 막 만들어지고 지금 그때 폼페이오 장관께서 말씀하신 큰 전략 중에서는 디 텐 구상이 나왔죠. 디 텐 구상. 그래서 지 세븐 플러스 한국, 호주, 그다음에 인도 이걸 가지고 중국 공산당을 대대적으로 견제하겠다는 이 전략을 미국은 실질적으로 어, 견인하기 위해서 앞으로 한국으로 하여금 미국이 추구하는 전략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않으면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도 이 정부는 일부러 무시하고, 왜냐하면 남북 문제 그동안에 틀을 짜온, 어, 친중국 공산당 노선 이런 것들을 다 폐기해야 되는데 하지 수 없는 구조적인 문제로 아주 엄청난 지금, 어, 갈등 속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다음에 언제 한번 저희 당에서 제가 보기에는, 어, 한번 다뤄야 될 것 같아요. 뭐 언제 한번 뭐 세미나를 하든 해서 한번 더 보강해가지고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외교안보 관련 공약 분야, 우리 투쟁 방향성을 전립하는데 이론적으로 무장할 수 있는 그런 틀을 한번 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언제 한번 저 토론회를 한번 하든 아니면 미니 세미나를 하든 잡아서, 어, 또 전문가들도 한두 분 모시고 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 대통령 문재인 씨 민심 위반이 아주 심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뭐 보셨겠습니다만은 갤럽 조사 결과 사월 말에는 이 정권을 지지한다는 지지율 육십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됐어요. 그래서 지난 사월에 육십사 퍼센트가 칠월 달에 사십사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실책들이 계속 나오니까 민심은 계속 도망가고 있는데, 예, 실질적으로 뭐 그 여론조사가 얼마나 정확한 데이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지율도 더 빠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우리 당에서는 이러한 점을 집중적으로 부각시키면서 투쟁 노선으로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팔 일오 집회도 지금 폭락하고 있는 문재인 지지율에 대해서, 어, 우리가 좀 더 알릴 수 있는 그러한, 어, 연설과, 어, 이슈 선점을 가야 되겠다. 그래서 지난번에 저 집회 기획하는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것 중에서 좌파로부터의 독립 뭐 이런 구호를 했는데 그거보다는 좀 세게 문재인 파쇼 독재주의 정권 즉각 퇴출이라든지 이렇게 좀 강력한 워딩을 가지고 대응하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사 일자로 보니까 일본 제철 재산 압류 명령이 공식 송달 기간이 만료가 됩니다. 징용자 배상 판결을 지금 대법원에서 한 이후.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다시 언제든지 지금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큰 외교 현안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 네, 지난번 알다시피 그 엄청난 그런 후폭풍을 맞고 이 예비 문제를 가지고 저희 우리 저 당에서도 방미해가지고 조원진 대표님 모시고 이 문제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논의해서 우리 당이 지소미아 파기하는 것을 어, 막는 데 역할을 했다는 미국의 백악관 기자의 보도까지 나올 정도로 이 이슈가 아주 중요한 이슈가 됐었어요. 지금 일본은 우리 정부에서 만에 하나 실질적으로 이걸 매각하면은 비자 발급 조건을 강화하고 주한 일본 대사 소환시키고 추가 관세를 부과하고 그리고 어, 송금 규제 문제까지 검토하면서 실질적으로 일본과의 경제 거래가 엄청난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이 차 조치까지 지금 고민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정부가 뭐 그 당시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고 지소미아 파기 이걸 검토했습니다. 이건 외교적 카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이슈가 지금 부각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좀 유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자료가 하나 그 유엔의 안보리의 대북제재위원회로부터 나왔는데, 에, 지금 북한이 계속적으로 유엔이 부과하고 있는 제재 조치를 위반하면서 핵미사일을 계속 개발하고 있다. 그 불법 자금, 예를 들면 각종 외화거리를 통해서 석탄을 불법 환적하는 그런 저 돈을 비밀리에 조달하면서 지속적으로 지금 핵 개발을 하고 있다. 이런 보고서가 나왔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 문제도 우리 정부가 제대로 된 정부라면 엄격하게 대응해야 되는데 정경두 국방장관은 엉뚱한 소리로 재래식 무기 가지고도 핵무기를 막을 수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하면서 계속 이 문제도 좀 방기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누가 보아도 핵은 핵으로 막을 수밖에 없어요. 만에 하나 북한이 소형 핵탄두라든지 기술 더 개발해가지고 미국으로 쏠 수 있는 그런 것이 입증되면은 북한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무슨 공격을 하든 미국에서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없는 이런 전략으로 지금 북한이 가고 있는데 이거를 무시하고 재래식 무기로 핵무기를 뭐 막을 수 있다는 등 북한이 핵을 가진 것은 일리가 있다는 등 지난 좌파 정권들이 향한 이적성 발언이라든지 이런 거는 엄청난 국가 해를 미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드리겠습니다. 알다시피 지난 삼월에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세 번 발사하면서 실험을 계속하고 있고 또 지금 해외에 있는 노동자들을 작년 십이월까지 다 들여오라고 했는데 일부는 아직도 의료 종사자라든지 호텔 외식 종업원 이런 쪽은 계속적으로 지금, 어, 북한 노동자들이 외화벌이를 하고 있는, 어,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문제들이 지금 계속 현안으로 대두되고 있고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그 부동산 삼 법 이 문제 서민들이 좀 거의 고통스러운 수준에 있고 어, 동성애 차별 금지법 이런 것들 저희 당에서 다 냈습니다만 더 홍보하고 알리는 이런 전략이 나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우리는 뭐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습니다만 해외에서 보기에는 뭐 대한민국이 자유우방과 연대 축에서 뭐 심각하게 이탈한 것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이제 거의 뭐 동맹 체제 그동안에 우리가 누려왔던 안보, 무임승차 이런 것들이 다 깨지는 순간까지 와 있는데 예, 언론이 이런 것들을 보도 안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알지를 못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 당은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홍보하고 지속적으로 집회나 다른 홍보수단을 통해서 알리는 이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